네. 짠! 빨리 오프닝 찍어줘요.
본인이 하셔야죠.
아니, 빨리 오프닝 찍어달라고요.
저는 오프닝 없는데요?
아, 그러세요? 아, 예.
본인 찍으세요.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원래 우리 유튜브 친구들도 제가 참 불친절한 걸 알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주인장입니다.
오프닝 안 찍는다고!
자, 오늘 할 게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Keep Talking and Nobody Explodes 라는 게임인데, 자, 이거는 폭탄해제 게임입니다. 원래 폭탄 해제인 만큼 혼자 할 수는 없으니까 동료를 한 명 데려왔어요, 오늘. 그런 의미에서 제 옆에 계시는 오늘 붉은 눈의 흑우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와, 네 얼굴. 와, 네 얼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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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얼굴, 와, 내 얼굴, 와, 내 얼굴.
와, 진짜, 개짜증. 와, 진짜, 와, 네 얼굴. 와, 짜증나, 진짜.
자, 반갑습니다.
와, 네 얼굴.
오늘 네, 오시자마자 네 얼굴을 외치시는 우리 붉은 눈의 후구님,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얼굴.
아, 그 다 단어가 네 얼굴밖에 모르시나요?
네 얼굴. 조용히 하세요. 예.
아, 왜요? 왜, 왜 화가 나셨어요? 왜 오늘 텐션이 왜 그래요? 저 오늘 텐션 너무 좋은데. 저 오늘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저 텐션 겁나 좋았는데 본인한테 발렸거든요.
아, <laughs> 왜요?
씨발.
아, 제가 텐션 너무 높아가지고, 아,
아, 아닙니다.
제 텐션에 먹히셨구나. 저런 저런.
아, 나 지금 영어 화면이 여러 개가 있는데, 어, 난 다, 다, 어, 무시했어요.
음, 좋아요. Press a button or click to continue 적혀있는데, 이거 마우스, 마우스로만 하는 게임인가요?
몰라요.
안 해보셨어요? 아, 뭐 안 해보셨겠지 뭐.
당연히 안 했죠. 본인이랑 하려고 묵혀뒀는데.
아, 좋네. 얼마나, 얼마나 이 의리가 많단 말인가.
<clears throat>
This is a local multiplayer game for two or more players.
어, 불편하네요.
어쩌고저쩌고.
<clears throat>
You are the bomb diffuser. You 어쩌고저쩌고 저쩌고저쩌고 저쩌고저쩌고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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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라.
저쩌고저쩌고 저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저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샬라랄랄랄랄, 저거, 저거, 저거.
이 말은 다시 말하자면은 제가 폭탄 해제가인데, 폭탄 해제가가 폭탄 해제가 옆에 조수라고 하죠.
어쩌고 저쩌고.
똘마 아니 아니라 조수가 있습니다.
똘마야!
네? 왜요? 아니에요.
예, 예.
말이 헛나왔어요. 아무튼 조수가 있는데 조수님께서 옆에서 폭탄 매뉴얼로 설명을 하시고 제가 직접 폭탄을 해제하는 그런 식의 시스템입니다.
아, 예. 아, 예.
뭔지 알겠죠, 여러분들?
개빡칠까?
네, Defuser is all is not all look the manual.
음.
그런 의미에서, 그리고 폭탄 해제자는 매뉴얼을 읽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음.
네, 매뉴얼을 읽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역으로 역으로 매뉴얼을 읽어, 읽어주시는 분은 역으로 스크린 화면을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오,
시부레?
네, 볼 수가 없대요. 매뉴얼만 봐야 된다고 하네요.
그런 게 어딨어?
그거 저한테 물으시면 어떡하나요?
그런 게 어딨어, 야! 왜 나를 맹인으로 만들어?
Try, try fun ways to keep the diffuser isolated but with 어...
어.
이거 뭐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리고 가리고 하라 그건가? 가리고 하라는 뜻인 것 같은데.
뭘 가리고 해?
아, 그니까 이 이거의 예제는 그러니까 정말 바로 정말 현실적으로 바로 옆에 사람이 친구가 있어가지고 있, 있는 가정에서 해야 되는 건데, 그런 가정에서 할 거면은 어 가리고 하래요, 화면을.
음, 화면을 가려라.
네, 화면을 가리고 하면 더 재밌을 거다라고 뭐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어,
매뉴얼은 여기에 있습니다. 뭐냐 이게. 네, 한 명은 한 명은 그냥 말로 이제 설명을 해줘야 되나 봐요.
아, 할 수 있어.
대신 화면은 못 보겠죠, 그 사람은.
음,
이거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하면 재밌긴 하겠네.
음, 거지 같겠다.
맞아.
바로 손절 엔딩 나오겠다.
자, 매뉴얼 보이시나요?
음, 네, 매뉴얼이 보이네요?
보여요? 자, 첫 번째 The First Bomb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네,
시간 오 분 준대요.
네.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거 매뉴얼 맞냐?
This screen is for your eyes only. 어, 적혀있어. 잠깐만, 못 들었어.
어,
잠깐만요. 아까 뭐라 적혀있었었는데.
잠깐만, 나 매뉴얼이 뭐가 이렇게 많냐?
You are not allowed to look at the bomb diffuser manual. 이라고 적혀있네. 아, 그냥 보, 안 보게 하면 좀 되는 것 같네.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폭탄해제 매뉴얼 알려주세요.
네,
빨리. 시작했어요.
네,
매뉴얼 알려달라고요.
네, 보고 있어요.
네. 아니, 뭐부터 시작하면 되죠? 그래서?
어, 타이머가 만료되기 전에 모듈을 끄래.
아니, 그니까 뭐, 뭘 끄라고요, 그니까.
이거 모듈, 모듈을 끄래.
얘기를 해줘야 돼. <clears throat> 뭐 선을 끌고 뭐 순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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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순서를 알려줘야죠.
어, 열, 열한 개의 모듈 있어? 있어?
열한 개의 모듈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어,
여섯 개밖에 없는데, 모듈은?
어? 뭐지?
어, 이거 serial number 적혀있다. Serial number 거기 적혀있어요, 혹시?
그거 어디 있어? 얘들아, 빨리 찾아봐.
아니, 폭탄은 니 눈앞에 있어요, 제 눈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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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니, serial number가 이거 티 칠십일 엘유 사인데요?
네.
이거 맞아요?
시브레? 어, 잠깐만요.
아니, 그니까
칠십일 다시, 뭐라고?
티 칠십일 엘유 사요.
이게 설마 매뉴얼인데 폭탄의 serial number에 따라서 다른 거 아니야?
티 칠십,
내가 보기엔 그럴 것 같거든요? 왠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설마.
음. 티 칠십이 엘유 사 찾아봐요. 폭탄 종류 중에 티 칠십이 엘유 사라는 폭탄.
티 칠십일 엘 육십사?
폭탄을 설명하고 매뉴얼에서 폭탄을 확인하고 해체를 시작하고 순서를 해야 된다고.
뭐가 되네?
그러니까 제가 설명하고 있잖아요. 네, serial number 보여요?
어.
폭탄?
아니?
폭탄마다 serial number가 있을 것 같은데 고유의 serial number는 안 적혀있어요?
Serial number one이 뭔데요?
아, serial, serial number요. <laughs> 폭탄, 폭탄 제조번호.
Serial number, 아, 그래. 어.
네, 폭탄 제조 넘버 없어요?
어, 없어요.
아니 고래장 폭탄에 어떤 게 있는지를 알려줘야
해제 장치가 뭐냐 보니까?
아, 그런 거
해제 장치가
해체법을
해줘야 된다고요?
뭐래요?
아, 이거 폭탄이, 예, 잘 들으세요, 우리
설명해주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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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
홍룡님. 아, 그거 뭐냐, 흑우님, 흑우님 잘 들으세요.
야, 아, 네.
이거 폭탄이 네모나고요.
나 호구 아니야.
네, 폭탄이 네모나고요.
네, 네모나고.
시계, 시계가 열한 시 방향에 있고요. 맨 열두 시 방향에 프레스 버튼이 있고요. 어, 한 시 방향에 키보드로 네 개가, 네 개가 있어요. 키보드 자판으로 네 개의 버튼이 있고, 그리고 여섯 시 방향에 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있어요. 흰색, 노란색, 검은색, 검은색, 노란색, 흰색 순서대로 있거든요.
흰색, 노란색, 검은색, 검은색. 그러면은, 우리 맨 위에 거 잘라보자.
네네. 맨 위에 거 흰색이요?
그거 잘라봅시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맞아요?
자르자. <laughs> 아니, 잘라보자니까?
아니, 잘, 왜 잘라봐요? 설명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왜? <laughs> 난, 아니, 내가 죽는다고요.
아니, 그냥 잘라보자고. 아, 그거 잘라보자고!
아니, 설명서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일분, 일단 잘라보자고.
자르자고, 그냥 잘라보자고. 자르면 어떻게 되는데?
아, 싫어. <laughs> 미쳤어? 아니, 아, 나 살고 좀 이 분 남았어.
어, 어떻게 되는데?
이 분 남았어. 빨리 알려줘.
어, 터져도 괜찮아. 여기 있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여기 있어. 괜찮아.
아, 싫어요.
잘라봐.
빨리 <laughs> 알려줘. 아니, 뭐야, 저기요.
아, 몰라. 어디, 왜 피해지? 짜짜. 두 번째를 자르라는데? 훈수가 들어왔어요. 일단은 해보고 보자. 어.
아니, 훈수가 아니라 매뉴얼은 본인이 들고 있는데, 그러면은
어. 매뉴얼에 두 번.
매뉴얼 본인이 가지고 있잖아요. 매뉴얼 거기 적혀있는 대로 알려주셔야죠, 방법을.
어, 그래요? 그러면은 맨 위에 무슨 줄이에요?
네. 맨 위에 흰 줄이요.
<laughs>
흰색, 노란색, 검은색, 검은색, 노란색, 흰색이라니깐요?
흰색, 노란색, 검은색, 검은색.
노란색, 흰색이요.
야, 여기 왜 흰 색깔 얘기는 없어? 우리 네 번째를 잘라보자.
아니, 잘라보자가 아니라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저기요.
시작한지 오 분 둘은 시작부터 풀렸다는 걸 알게 되었어.
아니, 나 일 분 남았어. 나 죽어. 살려줘. 나 죽고 싶지 않아.
아니, 아니, 그럼 일단 잘라보자. 일단 그럼 두 번째 줄을 잘라보자.
아니, 잘라보자가 아니라 확신을 줘야지.
아, 잘라봐. 그럼.
아, 싫어. 미쳤어?
잘라요.
아, 아니, 잘라, 여가 웃기지 마.
잘라요. 잘라보라고요.
너 매뉴얼 안 보고 있지?
잘라요.
아, 매뉴얼에 뭐라, 뭐라 적혀있어요? 그대로 읽어봐요. 매뉴얼에 뭐라 적혀있어?
아, 뭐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해줘야지.
줄이 몇 개라고?
줄이 여섯 개, 여섯 개.
줄이 여섯 개, 여섯 개. 노란 줄이 없어?
아니, 줄이 여섯 개 있다, 여섯 개. 노란 줄 뭐라고요?
내가 이거 다 읽어줄까?
네.
만약 노란 줄이 없고 시리얼 번호의 마지막 숫자가 홀수이면 세 번째를 자르세요.
홀수가 아니라 짝수예요. 그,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laughs> 내 거 마지막 짝수란 말이야, 이거.
만약 그렇지 않고 노란 줄이 한 개이면 흰색 줄보다 한 개 많으면 네 번째를 잘라요.
아니, 없어요. 간다!
이거 최소한의 빛을 보려면 줄의 역할을 바꿔야 될 것 같음.
빨간 줄 마지막이면 잘라요.
죽었어! 아니, 그 본인이 읽을 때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야죠. 아니, 아무 말도 없이 그냥 한번 잘라보자.
복수의 시간이나 그동안 고통받으면 내가 이번에 다 복수한다.
그, 그게 뭐야? <laughs>
기대해라, 골든에어.
복수가 아니라 본인이 설명을 못한 거잖아요, 이거는.
예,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폭발 원인이 시간 초과래.
어, 괜찮아.
오 분.
인간이 다 그런 거지 뭘.
아, 인간이 다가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무능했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laughs>
뭐 괜찮아.
왜요? 아니, 그리고 저기요.
<coughs> 네, 네.
저기요, 그, 저기요, 흑우님.
아, 호구 아니라고.
흑우라고요, 흑우.
호구, 호구.
흑우.
호구, 호구.
검은 소. 아, 말랑카우 그래, 씨.
닥쳐.
블랙카우 그래, 블랙카우.
어쩌라고.
당신 이름은 이제도 블랙카우야.
어, 어, 어. 아, 짜증나, 진짜.
이봐요, 블랙카우님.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제 목숨이 하나 날라갔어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얘도 전생하세요?
<laughs> 굉장히 심플하네요.
그쵸? 다시 태어나면 돼.
목숨을 너무 하찮게 여기는 듯. 너무 슬퍼.
아, 게임을 목숨 걸지 말자, 우리.
목숨 건 건 아닌데 본인이 설명을 못 해줬잖아.
아, 이걸 또 내 탓하네, 이거.
그
갑자기 시리얼 넘버만 오질나게 물어대더니.
아니, 당연한 거. 아니, 그러면은 거기 적혀있는 대로 합시다. 오케이? 이번에는 알았죠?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이번에는 잘하기예요. 알았죠?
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았어요.
네.
좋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해볼게요.
네. 어, 예.
자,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하나는 할 수 있을까? 해체를.
에이, 할 수 있을 거야. 걱정하지 마.
됐어! 시작됐다! 자, 일단 serial number를 보도록.
어, 시작됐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그래.
아우, 시끄러. 가만있어.
줄이 몇 개야?
좋아. 줄이요? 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줄은 여섯 개 있습니다. 본인이 질문해주세요.
어, 모듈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딱 하나만 잘라야 된대요.
그 다음 제가 대답을 할게요. 하나만 잘라야 된대요. 아, 줄이, 줄이 홀수 짝수에 따라서 그게 달라져요?
네. 네.
아, 오케이.
경우의 수가 졸라 많아요.
어, 그, 일단 줄은 한 개 잘라야 분 반드시. 네, 줄은 여섯 개 있고요. 일단은 줄 한 개 잘라야 되고.
아, 하나만 잘라야 돼요.
serial number 관련된 건 없어요, 혹시?
어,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serial number 홀수네요.
어, 네, 홀수예요?
홀수고. 자, 그러면, 네, 홀수입니다, 이번에. 그 다음에, 어,
시리얼 번호의 마지막 숫자가 홀수라는데?
네, 마지막 숫자 홀수예요. 마지막에 구입니다.
마지막에 구예요?
네, 마지막 구에.
만약에 노란 줄이 없고 시리얼 번호의 마지막 숫자가 홀수면은 세 번째를 자르래.
네. 아, 노란색 있어요. 두 번째가 노란색이에요. 줄은.
노란색 있어. 어, 노란색 한 개예요?
네, 있어요. 네, 한 개밖에 없어요.
흰색 줄 한 개보다 많으면은 네 번째 자르래.
흰색도 한 개예요. 각각 한 개입니다.
지불해?
네.
그러면은 어, 빨간 줄이 없으면 마지막을 자르란데요?
빨간 줄 한 개 있습니다.
그럼 네 번째를 자르래.
빨간, 빨간색이, 빨간 줄이 있으면은 네 번째를 자르라고요?
어,
잘랐어요. 오케이. 성공했습니다.
잘랐어요?
네, 잘랐습니다. 네 번째를 잘랐습니다.
어, 어, 성공해. 우리, 우리 성공한 거야?
아, 아, 일단 더, 더, 아직 시간, 아, 타이머 안 멈췄어요. <laughs> 더 해야 돼, 아직. 안 끝났어.
어, 어, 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더 해야 돼.
안 끝났다고?
네, 안 끝났어, 안 끝났어요.
아, 더 있네?
네, 다음은 더 뭡니까?
어, 계기판의 상태는 부록 A를 참고하, 뭐라고?
더 인내라고요? 방풀하고 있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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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계속하세요. 다음은
어, 만약 버튼이 파란색이고 버튼에 알버트라고 써있다면은 버튼을, 응.
알버트요? 예, 죄송한데 이거 알버트가 뭐죠? <laughs> 알, 알버트가 이거 이거 이게 알버트인가? 이게 알버트인가? 저 알, 알버트 버튼을 잘 몰라가지고 이게
아니야, 당신이 설명을 해봐. 내가 매뉴얼을 읽고 있을게.
아, 알겠습니다. 어, 열한 시 방향에 아, 알, 알버트요? 알버트 버튼 있어요. 열한 시 방향에 있습니다.
어보트.
네. 알, 알버트나 어버트나 있습니다.
어,
있어요.
어, 있어요.
네, 있습니다. 열한 시 방향에 있습니다.
만약에 버튼을 누른 채로, 뭐?
이 여, 열한 시에 있으면요?
네. 어, 버튼을 누른 채로 모듈 오른쪽에 스트립 부분에 불이 켜질 거래.
누른 채로 모두 오른,
들어왔어?
그니까 알, 알버트 누른 다음에 오른쪽으로 찍히라고요?
아, 누, 누른 다음에
네.
누른 다음에
어, 모듈 오른쪽에 스트립 부분에 불이 켜진대요.
네, 빨간 불이 켜졌습니다. 켜졌어요.
빨간 불이 켜졌습니까?
네네, 켜졌어요.
혹시 숫자 안 떴습니까?
네?
숫자 안 떴냐고!
뭐가 떴냐고요?
숫자!
숫자요? 아무렇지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숫자! 숫자가 없어요?
숫자가 없어요. 나 이거 떼면 죽는 거 아니야? 잠깐만, 나 지뢰 건든 거 아니야?
어, 너 이거 타이머 위치, 어?
타이머 위치 한 시 방향에 있습니다.
색깔이 숫자 없어요?
숫자요? 아니, 그러니까 타이머 숫자가 한 시 방향에 있다니까요?
어?
열두 시 방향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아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나 떼면 죽는 거야, 지금? 나 손 떼면 죽는 거야? 죽는 거냐고!
어, 어, 떼도 죽고 안 떼도 죽을 것 같은데?
아니, <laughs> 저기, 이거 어떻게 살아? 이거 어떻게 와?
Blue button 타이머, blue button, blue strip, 카운트다운 타이머의 어느 위치에 사람의 숫자가 있을 때 놓아라.
어떻게 그러면은.
있는데?
사람의 숫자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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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켰다, 불 켰다, 불 켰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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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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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아니. 알버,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알버트 부분에 불 켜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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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란 불 켜졌어. 열한 시 방향 알버트 부분 버튼에. 파란 불 켜졌어, 파란 불 켜졌어!
파란불이 켜졌다고?
켜졌어!
그래, 블루 타이머 어느 위치에 사라는 숫자가 있을 때 놓으라는데?
뭐라고? 아니, 근데 불은, 불이 파랗게 변했는데, 어차피? 이제 밑에, 밑에 것만 여, 여섯 번째 키보드 자판 네 개가 있어요. 여섯 시 방향에.
뭐라고? 넘어갔어?
여섯 시 방향에 키보드 자판 네 개가 있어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럼 무늬가 어떤 무늬가 있나요? 그 혹시 엉덩이 무늬 있나요?
A, 엉덩이는 모르겠고 H 문이나 A랑 E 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C가 거꾸로 된 문이나 샤퍼 그 휴, 흉터 같은 그거 있어요. 흉터 같은 버튼 있어요.
하나부터 하자. 처음에 뭐라고?
H.
H.
어.
미안한데 나 H 종류가 존나게 많아. <laughs>
육 초 남았어! 좋은 인생이었던 것 같아.
아이, 어, 우리 다시 태어나면 돼.
난 갈 것 같아. 이봐요, 흑우님. 붉은 눈의 흑우!
야!
죽었어.
음, 어, 그런 거 같아.
이렇게 공기는 목숨을 두 개 날렸어.
어, 목숨이 두 개였던 거야?
소감이 어떠세요? 붉은 눈의 흑우님?
대단해.
아, 그래도, 그래도 우리 점점 발전하는, 발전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그, 그, 그쵸.
그쵸, 그쵸. 우리 점점 발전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저 장족의 발전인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일단 리턴 오피스 갔다가 한번 더 시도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보니, 그러니까 무늬가, 무늬가 다 여러 개인가 보네, 아무래도.
어, 이빨 갈아 끼운다고?
혹시 그 버튼, 버튼 같은 거 있잖아요.
졸라 많아요.
버튼 같은 거 위치 순서에 따라 막 패턴도 다 달라요?
어,
그러니까 위치, 위치. 뭐, 뭐지? 아까 말했던 알, 알, 알버트 버튼이 뭐 위에 있다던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
어, 색깔, 색깔, 배터, 그 색깔이랑 배터리 상태.
배터리?
어, 계기판 상태랑 배터리 상태랑 갈리는 것 같아.
어, 그런 것도 있구나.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합시다.
졸라.
오케이.
예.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예.
자, 세 번째 시도입니다. 제 목숨은 과연 몇 개가 날아갈까요?
오늘 안에 이십 개 날아간다 했는데 스무 가지 하나 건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간다. 시작! 자, 봅시다. 시작했는데, 어, 뭘 먼저 할까요?
어, 어, 어. 줄 몇 개야?
일단은 뭘 먼저 보고해드릴까요?
줄이 몇 개야?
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습니다. 줄 여섯 개입니다.
어? 그 우리 네 번째 자르자. 나, 나 약간, 야- 약간 전생에서 네 번째를 자르라는 그런, 어, 자꾸 그, 느껴져.
자르자요? 자르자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빨리 확신을 줘야 될 거 아니야.
느껴져. 네 번째 잘라봐!
아이, 잘라봐가 아니라 자르라고 해줘야지요. 왜 이렇게 믿음 그게 없어?
자르세요. 잘라!
확실해?
잘라요! 자르라니까?
확실해?
아, 그럼 설명을 해보세요. 뭐가 있는데요?
아, 그러니까 줄 열한 시 방향에 줄 여섯 개 있습니다. 검은색과 파란색, 검은색과 노란색, 검은색, 노란색이 있고요. 열두 시 방향에 알버트 버튼이 아닌 이번에 홀드 버튼이 있어요.
예. <laughs> 우린 망했어.
열두 시에 홀드 버튼, 그리고 일곱 시 방향에 또 키보드 자판 네 개 있습니다.
<laughs> 벌써 못 알아듣. 줄이 여섯 개가 있고, 노란 색깔 둘?
네, 노란 색깔 두 개 있습니다.
<coughs> 줄이 여섯 개?
하나씩 합시다, 그러면 우리.
어, 우리 줄부터 합시다.
네, 줄 여섯 개 있습니다. 네, 줄부터 합시다. 그러면은 줄부터 하고 시리얼 넘버 이번 말씀드릴까요?
그래, 그래, 줄부터 합시다. 예.
시리얼 넘버 홀수입니다. 끝부분 구입니다. 이번에도
노란 줄이 없으면은, 아, 노란 줄이 있죠.
노란 줄 두 줄 있습니다.
빨간 줄이 있어요?
없습니다.
그 네 번, 마지막을 자르라고 해요.
노란색을 자, 아, 마지막 부분을 자르라고요?
어, 마지막 줄.
어, 성공했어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다음에 버튼을 합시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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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이번에 아까 전에 알버트 버튼 그걸 합시다.
자, 그러면 버튼, 우드 버튼, 홀드 버튼이 뭐예요?
이번에 알버트가 아니라 홀드 버튼이에요. 네, 홀드 버튼 적혀있어요. 네?
네?
뭐라고요?
홀드 버튼이 뭐예요?
홀드 버튼, 홀드라고 적혀있다니까요, 버튼이? 크다란 버튼이요.
버튼에 홀드라고 붙어, 크다란 버튼에 홀드라고 붙, 아, 버튼이 혹시 빨간색인가요?
네, 홀, 아, 아까, 아까 전에 알버트라고 했던 거 있잖아요. 예. 아니요, 노란색입니다. 홀드 버튼.
노란색이라고요?
네, 노란색이에요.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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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 버튼이 노란색이면은 버튼을 일단 누른 상태로
노란색이에요. 네. 누른 상태로
무슨 스트립이야?
스트립이 뭐예요?
모듈 오른쪽 스트립에 불이 켜진대요.
네. 아, 그냥 일단 불을 찾으라고요?
불을 찾아. 어, 불 찾아가지고 나한테 색깔을 알려줘요.
아, 이걸 눌러서 잠깐만 있어봐요.
어, 누른 채로.
흰색입니다. 흰색입니다.
흰색이에요?
네.
화이트 스트립, 어. 카운트다운 타이머의 어느 위치에 <coughs> 일이라는 숫자가 있을 때 놓으래요. 일 초에 멈춰.
카운트다운 일이라는 숫자가 있어서 무조건 그때 멈추면 된다고요? 지금 일 분 사, 일 분 오십 초 남았는데 이때 떼도 괜찮을까요, 그러면은?
어, 아니야, 그, 어?
일 분 사십오 초 남았어요, 지금. 그래서 근데 일, 일 관련돼 있잖아요. 그럼 딱, 네, 타이머 일이라 적혀있어요, 지금.
타이머, 어, 놓으세요. 놓으세요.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됐어요. 이제 키보드 자판만 남았어요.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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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키보드 자판 남았어요.
그 자판, 그 설명해줘, 설명해줘요.
설명. 어, 첫 번째는 P가 거꾸로 돼 있어요.
하나부터. 피가 거꾸로 되어 있어요.
네, P가 거꾸로 돼 있는데 P 안쪽 부분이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됐나요? 오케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어, 어,
다음 알려줘요.
어.
다음은 삼, 삼자예요. 삼, 숫자 삼자.
다음은 탁자예요.
숫자 삼, 삼자인데 삼 위에 V라고 약간 쪼, 쪼매난 영어로 V라고 적혀 있고요.
어.
삼이, 삼 숫자가 약간 뱀처럼 돼 있어요.
아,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그 다음 세 번째는 어, 그 웃는, 웃는 표정 있잖아요.
어, 찾았어.
스마일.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어?
네, 어.
잠깐만, 다시, 다시.
세 번째는 웃는 표정, 스마일.
스마일.
그러니까 점 두 개 웃는 표정이 밑에 동그란, 동그란 원이 적혀 있어. 원 그려져 있어요. 조그맣게.
나 혓바닥 내밀고 있는 거 맞죠? 그쵸?
네, 맞아, 맞아. 그거, 그거, 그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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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번째는, 네 번째는 U자에 U랑 I를 합쳤어요. U 다음에 그 밑 중간에다 I, I라고 적혀 있어요. 영어로.
찾았는데,
네. 뭘 누르면 되죠?
세로 줄에 배열된 순서 위아래대로 누르라 했는데,
네?
어?
뭐라고요? 야, 칠 초 남았어. 빨리!
어?
빨리! 빨리!
어? 어, 그 P부터 눌러. P.
B? 틀렸다, 안 돼!
P.
가자!
P 삼. P 삼 웃음겨! 아, <laughs>
죽었어. 목숨 세 개 날아가.
그럴 수 있어. 응, 응. 우리 한 오 초 안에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너무 긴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직 삼 초밖에 안 했어요.
아, 아직은 좀 기회가 있다. 아직 우린 할 수 있다.
어. 우리 있잖아.
응.
해체를 완료하면은 엘이디에 녹색깔 불이 들어온대.
응. 그거는 일단 해체부터 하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집에 해체도 못했는데.
그쵸, 이거 오늘, 오늘 안에 볼 수 있어요. 해제하는 거.
맞아, 볼 수 있어. 자, 그럼 한 번 더 갈까요?
아, 갑시다. 이번 실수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저 버튼부터 하면 안 돼요. 저 버튼을 제일 마지막으로 해야 돼요. 아니, 알겠죠? 아까 순서. 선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버튼 누르는 거 하고, 맨 마지막에 키보드 자판 그걸로 해요. 아시겠죠?
응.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힘들다.
<laughs> 우리 손절이 더 빠를 것 같다는데 어떡해?
손절하기 전에 제 목숨이 벌써 세 개 날아갔어요. 저 세 번 죽었다니까요, 지금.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저 세 번 죽었어요.
<clears throat> 아유, 음.
저 네 번째 인생이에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선은 여섯 개예요.
자,
줄 여섯 개입니다.
여섯 개예요.
네, 여섯 개입니다. 그리고
시리얼 번호 마지막 숫자가 홀수야?
홀수입니다. 오입니다.
홀수예요?
네, 네.
오예요? 마지막 줄이 검정인가요?
아니요, 빨간색입니다.
빨간 줄 한 개인가요?
두 개입니다.
어, 노란 색깔이 빨강보다 많나요?
똑같습니다. 둘 다 두 개예요.
둘 다 두 개예요?
네.
검정 줄이 없나요?
없어요.
두 번째 거 잘라요, 빨리.
다 틀렸다는데!
자르면 됩니다. 뭐라고?
틀렸다는데?
뭐라고?
틀렸다는데?
에? <laughs>
틀렸다는데? 나 틀려서 나 경고 먹었어 한번. 아니, 근데 한 번은 기회에서 안 죽었어 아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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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오케이, 오케이. <coughs> 빨간 줄이 없다면 마지막을 잘라야 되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네 번째를 잘라라.
빨간색 있다니깐요? 네 번째를 잘라라.
어.
어, 자, 성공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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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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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버튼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버튼 색깔.
버튼 이번에 홀드 버튼이고 빨간색이에요.
빨간 색깔 버튼.
네, 빨간색 홀드 버튼.
어, 버튼을 누르자마자 떼세요. 톡해, 톡.
어, 성공했습니다. 자, 버튼 나와 키보드 남았어 이제.
어, 서울.
키보드.
어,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키보드 첫 번째는 혓바닥 내미는 거, 아까 전에 그거. 혓바닥.
사방 내미는 거.
혓바닥 내미는 거. 두 번째는 아까 P자 거꾸로 된 거.
어,
그 안에 들어가 있고 색, 색 들어가 그거 칠해져 있고.
어,
어, 세 번째가 좀 되게 괴랄해요.
어.
괴랄한데 이제 설명해 볼게요.
어떻게 생겼는데요?
그 한글 아에 있잖아. 아, 아, 어, 모음, 모음 아자에 그 다음에 어, 그 옆에 세모에
아, 어, 어, 찾았어, 찾았어.
어, 찾았어, 찾았어. 그리고 마지막은, 마지막은 물음표가 거꾸로 뒤집어져 있어요.
찾았어. 그러면은
네.
P 누르시고,
P를 누르면 돼요.
네, 누르시고, 그 다음에 삼각형, 그러니까 톡 하고 누르세요.
꾹 눌러야 돼요. 아니면은
그 다음에 삼각형에 아자 붙어 있는 거 누르시고,
했어요. 다음에. 네.
그 다음에 물음표 거꾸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
그 다음에 메롱 누르면 돼요.
했다! <laughs> 성공했어!
우리 됐어? 됐어?
성공했어! 일 분 오십팔 초 남기고 성공했어.
아, 우리 개 잘하네.
아, 아,
이거, 아, 쉬운 게임이구만.
디퓨스. 어. 고맙다, 골든에어의 세, 골든에어 세 명의 영혼들아. 고맙다, 얘들아. 니들 날 살렸어. 니들 날 살렸어.
아, 편안. <clears throat> 아, 너무 힘들었다.
힘들었다. 우리 이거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할까요?
매뉴얼 있어요?
어때요? 매뉴얼이요? 저 가지고 있죠?
아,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 제가 해볼게요.
그러니까. 근데 가지고는 있는데 <clears throat> 약간 문제가 있는 게 제가 이게 실행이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예, 예.
이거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돼요.
아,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알겠습니다. 이 피디에프 파일이잖아요. 맞죠?
네, 맞아요.
어어, 됐다 됐다. 할 수 있겠다.
오, 그저 게임 실행합니다.
아, 게임을 끄고 있었어 이때까지?
네, 제부금 들고 있었어요.
심심했겠다. 내 화면도 못 보고. 그치.
헷.
이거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왜 크흠 거리세요?
얼마나 암이 걸릴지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이번에는 아마 제가 본인 목숨을 몇 개 날려먹을 거예요.
음, 음.